오픈런.
뭐해?
오늘 하루 종일 있을 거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예지가 만들어준 김치 왕뚜껑이랑 포카칩이랑 새우깡이랑 민경이 초코라떼, 내 사과 요거트 스무디, 그리고 밖에 음. 심각한 내 기지개 보이나?
그래서
헐.
그래서 무서워. 이런 뜨거운 거 있으면.
어머머머.
애긴가?
그런 거 같은데?
왜 이렇게 쬐까매?
얘가 아빠라 했잖아. 아닌가? 딴 친구가 아빠인가? <gasps> 어이구 어이구. 에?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왜 이렇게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귀여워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그 또, 또 있다.
응.
똑같은 색깔.
그지? 조금 더 큰.
저 안에 있어. 어, 큰.
엄청 예쁘게 생기지 않았어 쟤? 아니야 나나 만져. 다시 눕기. 나의 지정석과 <laughs> 김민경 지정석.
어, 그것도 해서 저장하게.
누워있어. 음. 음. 민경이 춥대요. 덮밥이랑 시래기 된장국이랑 또 덮밥. 미쳤어. 어, 나 백육십오 점 오인데?
음.
뭐야, 나 키 컸어.
오. 미쳤어, 냄새. 맡아보시겠어요?
갑자기 엄청 아프고 나서 엄마가 흑염소 스틱을 보내줬어요. 흑염소 스틱이랑 비타민C랑 비타민 D. 그리고 이거는 다민이한테서 뺏은 비타민. 이거는 이거 사니까 열 팩 따라와가지고 계속 아프니까 경민이가 보내준 비타민. 비타민 D는 먹고 있어서 다 먹고 먹을게요. 어, 어, 여기도 있네. 이거 그냥 먹을게요. 음, 나물 비빔밥이랑 맨두국. 아침은 홍삼 먹은 장어, 메가도스 C, 흑염소 스틱, 비타민 D, 뭐지 이거? 미쳤다. 삼겹살 김치찜. 그리고 얼른 두부, 얼른 두부, 얼른 두부. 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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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부.
어떡해.
응. 아! 짱구 보면서 어디 갔어? 지하, 아, 지하철 탔대 저거. 자전거 탔습니다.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저 좀 가위로 잘라서 먹을까? 꿔바로.
당연하지. 그 내가 간, 아, 아, 예.
음. 오랜만이야. <laughs> 에? 예나 줄 것 cat. 무시.
둘, 셋,
아, 나 파인애플 싫은데. 맛있겠지? 지금 삼 킬로그램 빠졌어.
앉으면 안 되는 거겠지?
저
르자.
나쁘지 않은데? 첫 번째가 싫어.
없어.
어, 얘는 없다.
얘네가 없어.
어디 갔어?
오늘 아침은 오리고기 세 팩에 김치 반 포기를 넣었습니다. 우. 내 무게보다 중요한 게 있어. 빅제로 보러 초월역 왔어요. 빅초월역, 초월역. 저희가 저의 걸스 나잇.
안 보여요. 아, 네. 발가락.
찍어드려요?
부끄러워. 아니, 부끄러워. <laughs> 부끄럽다고.
부끄럽다니까 찍어드려요.
어. 그리고 나의 아침 햇살 고구마.
아, 진짜 열받아.
그리고 미에로 화이바.
웃겨. 맛있겠다.
응.
안에 잠시만요. 제 핸드폰 어딨죠?
네. 뭐예요, 뭔데요?
안에 단호박이랑요.
오.
치즈랑 계란
우와.
오.
등등이.
그러니까 맛있어 보임.
일어서 봐야겠다.
그지? 어머니의 오므라이스.
추베르 추베르 추베. 미대 출신이니?
어, 그랬을까?
<laughs> 뭐 하고 계세요?
아무래도. 응. 저희 아버님 몰래 나갔을 때 몰래.
투턱 스타일.
아, 좋네요. 목 어깨 집중 모드입니다.
따다다다다다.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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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좀 잘 찍은 것 같아 근데 나.
진짜? 근데 이거 내 몸에 하나도 안 맞아서
어. 안 맞는 것 같아? 자동으로 맞춰주지 않나 근데 그거? 근데 자동으로 맞춰주는 거 아니야 그거?
체형 분석 안 하던데?
아 진짜? 체형 분석 해달라고 해봐. <laughs> 로봇 사장님.
제가 로봇 같나요?
네. 로봇 같아요.
어.
좋아요?
네. 오.
좋아? 막 어, 목이랑 어깨가 뻐근한 게 풀려?
어이구 어이구.
야 괜찮, 너 진짜 좋아 보여. 나도 진짜 해야겠다 너 가고.
오.
일어나.
오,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아우, 뼈를 아!
아, 돌고래.
난 멈추지 않는다. 그래.
비닐 한 번만 줄 수 있니? 이거 셀 것 같아서 떨어질 것 같아.
진짜 마지막 끼. 오케이. 이 길을 건너야지만 집 밖으로 나갈 수 있대요. 오, 조심해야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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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됐습니다. 천천히 식으로 딸기. 몽쉘 하나 먹었는데 하나 더 먹을 거예요. 이거 얘네랑 둘이서도 이만큼 먹어.
아. 응.
아, 그래? 응.
둘이서 너 진짜 항상.
맛있겠다. 나 이거 후식 우유 한 잔. 삼십 분 더 탔지롱. 엄마가 밥 해주는 동안. 응. 레몬 딜 버터, egg mayo. 어, 이거 검은색 뭐야? 깨야?
어.
어. 음, 맛있어. 삼십 분 더 탔어요. 요즘에 시드니 언니 영상 다시 보면서. 어, 아직은 막 너무 <laughs> 너무 새하얘서 좀 그렇네.
아니 파절. 아니 아니.
섞어 섞어 섞는 거 찍을 거야.
섞는 거 찍을 거야.
섞어 섞어 <laughs> 섞어 섞어.
섞는 거 찍을 거야. <laughs> 말 별로 안 들어 아무도.
<laughs> 먹어봅시다. 볶음밥, 볶음밥 그리고 콜라 따른 다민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줘.
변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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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같아.
한 번 더 해줘. 됐다.
너무 예뻐.
그.
예뻐요.
아 그래, 시, 시, 시작.
한 번에 불어 얘들아.
해피입니다. 불어, 불어.
하나, 둘, 셋. 들고 있어봐, 들고 있어봐.
어, 들고 있어봐, 다미야. 괜찮아.
잘 나와, 예뻐.
내가 세븐으로 찍어줄게.
맞아. 잘 나와, 예뻐.
좀, 어, 다른 표정도 해봐. 어, 좋아요, 좋아요.
케이크 봐봐. 예뻐, 예뻐. 나 안 나오지?
어, 좋아요. 어, 너 안 나와?
단독샷으로 예쁘게.
어, 영상 찍을 때 들어가면 안 되지 또.
어.
회사 욕하는 거 들어가면 안 되지. <laughs> 예민하거든.
네가 먹고 싶었던?
먹어줘서 고마워 얘들아. 카야 토스트, 카야 토스트예요.
그럼. 오케이. 다시 입만.
카야 토스트.
공기밥 먹으면서 오늘 볼 거는
Who are you? Based on your vibe, student.
어딨어? 너의 모든 것.
Is loose.
빨리 먹을라 했지. 어, 사람이 되게 많네, 근데. 어, 너네 게 더 맛있어 보여. 와사비랑 소스에 미친 사람들. 그리고 양파. 소스쇼. 네? 나는 오렌지 어쩌고랑 여기는 카, 커피. 유빈이 케이크. 킹 포장해 왔지. 귀엽지?
응.
이 끈 엄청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
끈 진짜 귀여워.
샐러드 파스타인데 파스타만 있고 아까 남긴 거랑 음, 양파. 갑자기 돔인호랑 그리고 엘리 올리오. 야, 냄새 미쳤다. 여기 이렇게 다. 오호호, 맛있게.
아, 귀리 같은 건 살짝 좀 빡빡하긴 한데.
어. 오. 이렇게 뭐라도.
어, 근데 이거 딴 데도 좀.
맛있겠다.
베베, 여기 보면 안 될까? 치치야, 아이, 뭐 냄새 맡아? 치치도 찍어줄까?
집에 오니까 이렇게 테무가 와 있어요. 대박. 제가 미디어 중독자란 말이에요. 그래서 샤워할 때 이렇게 꼭 뭘 봐야 돼가지고 한번 사봤습니다. 셔츠 꽤나 괜찮을지도? 괜찮은데? 좋아. 헉, 어, 너무 귀여워. 어떡해? 어떡해. 나 진짜 미치겠네. 여기 안에 열면 따라라라라 텐트고 창문도 있고. 헉, 너무 귀여워. 살이 좀 찌긴 했어. 어떡해? 몇 킬로 같아?
진짜 솔직하게?
응.
오십삼? 아니야?
마, 당연히 아니지. 이거 맞아? <laughs> 갑자기 카페에서 사진 찍기. 오, 잘 찍었네.
이거 뭐예요? 내 아찔한 발목 양말.
<laughs> 아, 퉁퉁이 시. 야, 근데 편해?
아, 편하게 졸라 편.
근데 진짜 네이밍 쿠션 진짜 좋은 것 같아. 응. 이거. 테무에서, 테무에서 산 티. 어, 테무에서 산 티 이렇게. <laughs> 적극. 테무에서 산 티. 그 지윤이가 준 꽃. 근데 향기 진짜 좋지 않아?
응, 좋아.
그 계열료가 좀 있어요.
네, 싸대기한테 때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너무 좋아하지 마시고요.
네. 어. 아.
여기 여기 놔줄까? 전기장판?
귀엽다, 저 손가락.
응.
어? 대박, 들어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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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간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내가 원하던 그림이야. 잘 안 보이긴 하지만 너무 귀엽지 않아?
응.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마음에 들어하는 거야?
어, 주저앉았어 지금.
아, 진짜? 분홍아 더 해봐. 아, 저 손이 너무 귀여워. 또 저기 좀.
Good morning. 맞아. 맛있겠다. 아니, 색깔이 너무 똥 같은데?
색깔이 뭐야? <laughs>
<laughs> 네. 이케아. 이거 귀엽다. 먹어? 그지?
어.
으으으으. 아, 갑자기 현실 고증 이케아. <laughs> 저층 사시는 분이야. 안 돼? 진짜 너가 말한 대로 그거 넣은 것 같아.
음. 캐릭터 모양이야.
음.
욕조 도어야, 이름이.
아, 욕조 도어.
음.
우와. 신기해, 열리는 거. 실내 밥 먹기 전에 실내 사이클링 이십 분 타고 아침은 이따 빛.